지금 인기척이 막 들립니다. 인기척이 들려요, 인기척이. 제가 뭐 유아교육학과를 잘 몰라가지고 이런 것들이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어린이들 대상으로 이렇게 교육 실습을 하기 위해서 한번 만든 거지 않을까요? 맞죠? 여러분들 이제 저희가 3층으로 가는데요. 옆에 아까 인기척이 들렸었는데 보니까 뭐 문서 정리 하거나 여튼 뭐 정리를 하기 위해서 이제 인력들이 온 것 같아요. 자, 여기 3층은 대학 본관 3층은 사회복지학부에서 썼었던 층인 것 같아요. 이게 뭔데?
진짜 이게 비싼 게 좋아.
이게 비싸?
엄청 비싸지.
소나무 아이가?
그러니까 이렇게 작게 해서 예쁘게 만들어 놓은 거 존나 비싸.
아, 이런 게 비싸대요, 친구가. 3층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 뒤에 건물이 보입니다. 뒷 건물이 여기는 무슨 용도였을지는 모르겠어요. 모르겠고 제가 아마 그 2013년도에 왔을 때 방문했던 건물일 겁니다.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왼쪽에 저 건물 하나 보이시죠? 저기 산 위에 저기는 기숙사로 기억해요, 제가.
저건 뭔데?
어? 저것도 모르겠다 나. 보면 여러분들 산 위에도 다른 곳에도 이렇게 건물이 하나 떡하니 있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앞에 보시면은 노란색 뭐가 보이실 거예요. 저거는 이제 구름다리입니다. 제가 옛날에 한중대학교 왔을 때 저 구름다리를 직접 건넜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아마 오른쪽에 보이는 저 건물과 이 건물을 잇는 그 통로였을 겁니다. 제 기억이 아마 맞을 거예요.
대학 본관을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이렇게 돌아보고 있는데 날씨가 정말 좋네요 오늘. 아, 학교 돌긴 딱입니다. 야, 여러분들 이 건물이 진짜 크네요. 아, 보이시죠 지금? 엄청 큽니다. 나와서 보니까 정말 크네요. 한중대학교 자체가 규모가 결코 작은 대학이 아닌 것 같아요. 아, 참 한중대학교가 아침에 보니까 멋지네요. 학교가 진짜로. 제가 밤에 봤을 때는 진짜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 시꺼맸어요 완전. 학교가 진짜 확실히 큰 것 같고, 보면 뭐 산을 깎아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산 속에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은 산을 깎아서 만든 느낌이 막 듭니다. 아, 저기 안내도가 있어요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안내도인데요. 보시면은 제가 봤던 운동장 하나 말고 위에 하나 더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산 위에 있다고 했던 건물, 그게 이제 학생생활관 맞죠? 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둘러봤던 게 이제 본관동이죠. 대학 본부고. 아, 여러분들 이 건물이 도서관이라는데? 어디? 아, 여러분들 도서관 엄청 큽니다. 야, 여러분들 이게 도서관이래요. 와, 아니야, 학교 잘 지었는데 맞지? 도서관도 외관만 봤을 때 상당히 잘 지은 것 같죠? 일단 학교가 확실히 작은 규모는 아니죠. 그런 것 같아요. 아, 제가 추워가지고 이제 또 입이 열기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 건물이 간호학과 건물이래요. 그래서 친구가 들어가 보고 싶답니다. <laughs> 그래서 문이 열려 있다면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건물에 들어왔는데요. 간호학과가 아니라 공학동입니다. 공학동 들어왔는데 역시 인적이 없고 무섭습니다. 무섭다. 그 지하에 뭐 있나? 없어? 조심해라요. 조심해라. 아마 강의실은 평범하네요. 토질 실험실 들어갈 수 있나?
안 될 것 같아요.
잠겼네.
이런 건 상관이 없는
슈.
여러분들 저희가 2층을 왔어요. 2층을 왔는데 여기 무슨 수련장인 것 같아요. 수련장인 것 같고 무슨 뭐 심신수련 그런 곳을 하던? 네, 그런 걸 하던 곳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강의실에 들어와 보면은 이렇게 뭐 음양, 오행 이런 것들로 적혀져 있고 보시면은 이런 것도 있고 신기하네요. 자, 공학관 2층에서 바라다보는 한중대학교의 전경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뭐 국선도라고 되어 있죠. 신기하네요. 와, 근데 사람이 자꾸 다니니까 여러분 무서워요. 지금 뭘 할 것 같아가지고 <laughs> 한 소리 들을 것 같아가지고 진짜 가급적 지금 사람을 피해서 다니고 있어요. 방금도 아까 어떤 아저씨를 만났는데 저희가 학생인 척하면서 그냥 지나갔거든요. 저 사람 있지? 밑에 있나? 아, 맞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쪽 건물에서 지금 짐을 각종 물품들을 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트럭에서 지금 막 짐을 싣고 있거든요. 그래서 폐교가 확정되고 나서부터 이제 뭐 어떤 용도로 쓰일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짐을 빼가지고 어디로 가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폐교 도니까 힘이 축 빠지긴 빠진다 진짜로. 진짜로. 벨트 안 맸나? 니 벨트 안 맸지? 씨.
바로 앞에 가는데 씨발 무슨 벨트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일로 가면 길이 없네. 일로 가면 아마 그거였어. 기숙사 가는 길이었어. 맞아 맞아.
아씨 올라가려면 좆되겠다 얘들.
그렇지. 아, 근데 아마 올라가는 계단이 있을걸?
아, 세상 안에 씨 올라와야 되잖아.
높긴 높다 진짜.
계단이고 뭐고 안에 올라와야 되잖아 이쪽을.
여기서 들어가는 것 같다. 일로 가면 간호대학이고 일로 가면 기숙사네. 자, 여러분들 저희는 이제 기숙사로 올라가 봐요. 뭐 들어갈 수 있을런지 모르겠어요. 옛날 생각도 나고 해가지고 오랜만에 올라가 봅니다. 그땐 밤에 올라갔었는데. 와, 뭘 표준어야.
표준어를 써라 표준어를. 올라가봐요.
뭐 표준어 쓸지도 뭐하는데.
들어갈 수 있을랑가 뭐 뭐야 이게.
이게 내 스타일 아이가. 표준어 쓰기 어색하다. 아따 씨.
시간이 문 열렸네.
사람이 있으니까.
아이고야, 한 들어나갔다 와보자.
갔다 온나.
니는 안 가고?
위험해서 안 갈래.
뭐가 위험한데? 네, 여러분들, 제가 지금 기숙사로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는데 지금 막 학교가 되게 시끄럽습니다. 보니까 이제 뭐 물품들을 많이 빼고 있어요. 지금 이 여러분들 보이시는 이 건물이 간호대학인데요. 밑에 보면은 이제 직원분들이 뭐 인부분들인지 모르겠는데 이제 막 짐을 빼기 위해서 문도 이렇게 막 열고 막 여러 가지 지금 행동을 막 취하고 있어요. 그리고 막 트럭도 되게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그리고 제가 올라왔죠. 올라와가지고 여기가 이제 기숙사인데 뭐 별 차이가 없습니다. 제가 2013년도에 왔을 때랑 보니까 기숙사가 한 건물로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기숙사를 못 들어가 봤어요. 올라가려 하니까 이제 인부분들인지 여기 한중대 소속 직원분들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계단을 올라가니까 이미 짐을 다 빼셨는지 때마침 문을 이제 잠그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기숙사 안을 들어가 볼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 전까지만 해도 트럭이 있었어요. 트럭이 올라와가지고 이제 짐을 마저 다 빼고 조금 전에 내려갔습니다. 제가 2013년도에 여기 왔었을 때, 밤에 왔을 때 이제 좀 사람 소리가 좀 많이 났었습니다. 학생들이 좀 시끌벅적했었고, 그 다음에 기숙사 이렇게 창문마다 불이 켜져 있는 것도 상당히 많았었고, 이제 학생들의 왕래도 참 많았던 그런 기숙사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사람의 흔적을 이제 찾아볼 수가 없죠. 사실상 20대 <laughs> 학생은 기숙사 앞에서는 이제 저 말고는 보이지가 않아요. 그렇죠.
간호대 한번 쓱 갔다 가지.
뭐 하려고 사람 있는데.
아니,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찍어봐라. 간호대학입니다, 여러분들. 간호대학에 사람들이 들어왔는데 매우 의아하게 쳐다보고 있어요. 맞죠? 저희를 별로 환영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돌아가죠. 괜히 말싸움 날 것 같아가지고 딱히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좀 느껴지시죠? 예, 한중대학교의 현실. 저희를 좀 매우 의아하게 쳐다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곳은 도서관 내부입니다. 도서관 안 들어가 보려다가 문이 열려 있어서 한번 들어와 봤어요. 1층인데요. 여기는 엄청나게 큰 방이 있어요. 그렇죠. 태권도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태권도 대학이네요. 도서관이라고 되어 있지만 도서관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4층 도서관에 왔습니다. 제가 옛날에 2013년도에 도서관을 왔었죠. 근데 한번 문이 잠겨 있을 것 같아요. 불이 켜져 있습니다. 하지만 들어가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있으니까 괜히 또 말 섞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제 도서관도 돌고 와봤어요. 근데 지쳐서 못하겠습니다. 사람들 눈치도 너무 보이고 폐교가 돼서 그런지 되게 분위기가 그렇게 막 반기는 분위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이렇게 마주친다고 해도 뭐라 하지도 않았는데 제가 주눅이 들게 되는 것 같아요. 자, 한중대학교 탐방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아마 이제 오늘 이렇게 제가 탐방을 돌고 더 이상 올 수 없을 곳이 될지도 몰라요. 그렇죠. 지금은 오늘은 제가 정문을 이렇게 드나들었지만 더 이상 드나들 수 없는 그런 학교가 될 수도 있습니다. 폐교는 이미 확정됐고요. 그렇죠. 자, 여러 가지 뭐 하고 싶은 말은 제가 많은 것 같은데 지금 뭐 딱히 뭐 말이 쉽게 꺼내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영상을 또 나중에 편집하겠죠. 그때 제가 또 할 말이 있으면 또 편집하도록 하겠고, 한중대학교 탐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